사람을 위한 더 피플 라이프, 여러분 덕분입니다. 앞으로 더 든든한 더 피플 라이프가 되겠습니다. 더 피플 크루즈. 이곳은 움직이는 최고급 호텔입니다. 먹고 즐기고 푹 쉬다 보면 다른 세상에 도착하게 되죠. 인생에 한 번쯤 누구나 꿈꿔왔던 그곳으로 더 피플 크루즈가 함께합니다. 사람을 위한 더 피플 라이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주식 재무보고 놀자 심복티비의 신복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주 만에 뵙겠습니다. 제가 오프닝에서 음, 광고 영상을 하나 올렸습니다. 이디지씨가 좋아하는 엠오유를 신복티비로 상조회사 더피플라이프와 체결을 하고 왔습니다. 일 년 반 동안 유튜브를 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어, 이때까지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물론 제가 열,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열심히 해야 될 동기부여가 솔직히 조금 결여가 되어 있었습니다. 일 년 반 유튜브를 하면서 어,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광고만으로는 도저히 수입이 창출이 되질 않아요. <laughs> 한 달에 이만 오천 원 정도 수익이 <laughs> 발생을 하니까 유튜브에 시간을 할애하는 게 점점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방법을 달리해서 더피플라이프에 쫓아가 가지고 어, 신복티비를 통해서 가입하시는 분들께는 할인 혜택을 조금 많이 줘라, 그리고 월 납입하는 거를 조금 줄여줘라 라고 해가지고 엠오유를 체결을 하고 왔고요. 자세한 사항은 제가 개별적으로 어, 문의가 들어오시는 분들을 통해 가지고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laughs> 엠오유 체결하고 왔는데 어, 한 건도 신청자가 없으면요 조금 민망할 것 같아요. 오늘은 우리 주주님들께 일전에 어, 저희들이 주주님들의 동의를 얻어가지고 약식으로 이디지씨 사측에다가 우리가 의견서를 전달을 했던 내용들을 김태현 이사로부터 아직 피드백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화가 나가 있어요. 약식으로 전달을 해서 주주들의 의견들을 지금 무시를 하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오늘 이 황금 낙하산 정관 수정에 대해서는 뭐 이미 뭐 솔젠트 지분 매각에 대해서는 지나간 얘기가 돼버렸습니다. 좋은 가격에 팔도록 뭐 기다리는 수밖에 없고요. 이제는 다음 주에 전환사채 차환 발행이 정상적으로 원만하게 잘 이루어지기를 기다려야 되는 입장이고요. 저는 오늘 이 황금낙하산 정관군 수정건에 관해 가지고 우리 주주님들께 직관적으로 조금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는요, 약식으로 주주 의사를 전달할 게 아니라 정식으로 요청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 왜 정식으로 요청을 해야 되는지, 이게 왜 중요한 것인지 제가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황금낙하산 정관 규정이 어, 대표이사가 본인의 의사에 반했을 때 해임이 되게 되면 오십억 지급이 되고 이사들은 이십오억이 지급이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팔 기 주총 때 분명히 적대적 엠앤에이에 의해서 해임이 되었을 때라고 명시를 한다라고 했는데 명시가 되질 않았다. 그래서 바꿔달라 라고 요구를 했는데 김태현 이사가 어, 하는 얘기가 법무팀에서 적대적 엠앤에이는 법적 효력이 없기 때문에 삭제를 했다 라고 그냥 답변을 했던 거죠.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이 정관 규정은 아무 때나 해임이 돼도 그냥 오십억이 지급이 돼야 되는 그런 정관 규정이 되어버렸습니다. 옛말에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법이라는 것이 있죠. 그럼 회사에는 뭐가 있느냐? 정관이라는 게 있는 겁니다. 이 정관은요, 이 회사의 법령이나 똑같은 겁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는 이 정관 규정에 의해서 집행이 되어야 되겠죠. 이게 얼마나 우리 주주들을 골 때리게 만드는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제가 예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차트를 하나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상상인 인더스트리입니다. 이거 아실만한 분들은 아실 거예요. 디엠씨죠. 예전에 음, 이름이 바뀌었죠. 이천십팔 년도 이월 달부터 해가지고 어, 여기 보시면요, 요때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해가지고 이월 달까지 요 기간 한 한 달 반 삼십 거래일 동안 무려 오십 퍼센트 정도를 상승을 합니다. 갑자기 낙폭을 키워가지고 반토막이 나죠. 반토막 이상 났습니다. 육십 퍼센트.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 그러면요, 대표이사 횡령 배임이 있었습니다. 횡령이죠. 뭐 배임보다는. 금액도 컸습니다. 백팔십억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리고 오월 이일인가 오월 삼일쯤, 오월 삼일 되겠네요. 오월 삼일에 거래정지가 됩니다. 이때. 그리고 거래정지가 상당히 길었습니다. 굉장히 긴 시간 동안 거래정지가 되었다가 대표이사도 바뀌고 그렇게, 어, 다시 다독거려 가지고 다시 거래 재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주가 구백이십 원, 구백이십 원입니다. 만 이천 원에서 구백이십 원. 거의 뭐 구십 퍼센트 날아간 거죠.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회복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이런 거는. 그럼 이 대표이사가 이미 이 백팔십억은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횡령을 해왔던 금액이죠. 그런데 그럼 이 주가가 하락하고 있을 때 이 대표이사는 뭘 하고 있었느냐? 아주 재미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기업 인수합병 엠앤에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엠앤에이를 추진을 하고 있는데 대표이사 횡령이 백팔십억이 들통이 나면서 주가 하락 끌고 오고, 그리고 결국, 결국에는 거래 정지가 됐던 거죠. 그리고 이 거래 정지가 되고 나서 이 대표이사가 추진하고 있던 이 엠앤에이 이 건을 디엠씨에서 해지 처리를 했습니다. 관련 보도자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디엠씨 한남강제 인수불발, 전 대표 배임 혐의가 발목을 잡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십 일 디엠씨는 한남강제 지분 백 퍼센트를 구십삼억 오천에 인수를 하기로 했다고 계약을 했는데 해지했다고 공시를 했습니다. 여기 기사를 보니까요, 디엠씨 전 대표가 백삼십육억 규모의 배임을 저질렀다고 보고 검찰에 고소하기로 했다라고 되어 있네요. 아까 제가 백팔십원 수정하겠습니다. 잘못됐네요. 백삼십육억이네요. 제 기억력이 잘못됐다. 아, 죄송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게 이제 재미난 게 뭐냐 그러면요, 우리가 대표이사들이 회사의 돈을 횡령을 하기 위해서 쓰는 방법들이 정말 여러 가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요 부분은요, 이미 이제 백삼십육억 정도는 횡령 배임이 있었는데 추가적으로 지금 횡령을 하기 위해서 이 한남강제를 지분 인수를 엠앤에이를 하려고 노력을 했던 거죠. 그림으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디엠씨가 나오죠. 자, 디엠씨가 나오고 한남강제가 나옵니다. 이 회사의 가치 구십삼억 책정을 하고 디엠씨에서 집 회사를 엠앤에이를 하려고 했습니다. 통째로 인수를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 이 한남강제 지분 백 퍼센트를 인수를 할 때 이 지분 가치가, 이 회사의 가치가 정말 구십삼억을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겠죠. 그런데 이 한남강제 뜯어보면요, 이 회사는요, 발기 설립자가 설립을 할 때 오천만 원을 출자를 해서 설립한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때 이 발기 설립자가 이 디엠씨와 거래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때 누가 들어오냐 그러면요, 중간에 브로커가 한 명이 들어옵니다. 어떤 사람이 들어와서 이 회사를, 이 한남강제 회사를 사러 온 거예요. 얼마에 사갔냐 그러면요, 일억 이천만 원에 사갑니다. 이 일억 이천만 원에 이 중간에서 A씨가 통으로 인수를 한 거죠, 지분을. 그리고 디엠씨는요, 이 한남강제, 그러니까 이미 이 A씨한테 넘어간 이 회사를 인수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지금 구십삼억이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요, 거의 브로커가 확실해 보이죠. 요렇게 딱 보시니까요, 답이 딱 나오죠. 뭐 누가 봐도 이건 답 나오는 거잖아요. 어, 요거 한남강제 같은 경우에는 유통회사입니다. 이 유통회사 중에 이 철근 유통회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매출이 큽니다. 매출이 크면 이 회사의 가치가 포장을 하기에 굉장히 좋죠. 그런데 실제 매출에 비해 가지고 마진율이 작기 때문에 이익은 안 나는 회사입니다. 크게 안 나는 회사. 절대로 구십억씩 백억씩 할 수 없는 회사. 그런데 포장하기 좋기 때문에 요런 회사들 가지고 와가지고 엠앤에이를 통해 가지고 일억 이천만 원짜리를 구십삼억에 사는 거죠. 요렇게 중간에 작업해준 브로커한테 일정 부분 수수료 주고 본인이 현금을 챙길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나오죠. 어, 요렇게 추가적인 횡령을 도모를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회사가 저 꼴, 저 모양, 저 꼴이 나고 있는데 얼마나 잔인한 겁니까? 그러면 이 돈들이 전부 다 누구 돈이에요? 이 돈들은요, 전부 다 주주돈들입니다. 왜 주주돈들이에요? 회사가 굴러가는 거는 자본 플러스 부채이기 때문에 이, 이 돈을 가지고 운용이 되기 때문에 주주들 돈이 횡령을 하는 거죠. 안타깝습니다. 그럼 이 회사에 투자를 하는 주주들이 이 회사를, 이 대표이사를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안 그렇겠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더 심각한 사태가 이제 발생을 할 수가 있는 게, 이미 이런 상태가 발생을 하면 거래정지가 되었을 겁니다. 주가는 바닥을 기고 있을 것이고요. 그러면 주주들은요, 뭘 해야 됩니까? 사후 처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임시주총을 열어가지고 해임을 하려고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대표이사를 새로 갈아가지고 다시 거래 재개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야 되겠죠. 그러려고 하면요, 돈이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그럼 주주들이 또 돈을 모아야 되고, 막 주총꾼들을 또 깨야 되고, 심각한 사태가 발생을 하는 거죠. 여기에 저 정관이 있다라고 하면요, 오십억. 본인은 의사와, 물론 제가 뭐 법조인이 <laughs> 아니기 때문에 상법에서 어떻게 보호를 하고 있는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제가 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정관, 눈에 보이는 이런 정관, 이런 회사의 법령, 이런 것들은 어, 있는 게 저는 꺼림칙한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분명히 도덕성의 문제다. 그래서 대표이사님께서 이런 정관, 본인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걸 우리한테 직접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는요, 스스로 이 정관은 수정을 하든지 삭제를 해두든지 이 둘 중에 해주셔야 됩니다. 본인이 스스로. 제가 굳이 우리 주주들을, 주주님들께 어, 정식으로 이제 요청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임시주총을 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제가 위임장을 받아야 되겠죠. 이번에 제가 약식으로 제가 의중을 전달을 했는데, 물론 표대결로 하면, 표대결로 하면 분명히 집니다. 왜? 저쪽에 우호 지분이 삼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제가 삼십 퍼센트 절대 못 모읍니다. 이길 수가 없어요. 압박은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임시주총을 우리가 정식으로 요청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삼월에 뭐가 있죠? 삼월에 구, 어, 국기주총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국기주총이 다 되어가니까 질질 회사는 끌고 갈 수가 있어요. 주총 열 수 없습니다. 임시주총. 제가 봤을 때는. 회사에서 대표이사가 열어줘야 되는데 우리는 이제 열어달라고 요청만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 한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열어달라고 하는데 열어주지 않으면 질질 끌고 앉아 있으면 이제 법원에 가가지고 또 요청을 해야 되겠죠. 그럼 또 돈이 들어요. 이런 상태가, 사태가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도덕성으로 그냥, 어, 열어가지고 본인이 충분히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수정 삭제해달라 이거죠. 근데 기일이 이제는 임시주총은 열 수는 없고요. 삼월 달까지 기다려야 되겠죠. 그래서 어, 회사에서 제가 피드백이 오는 여부에 따라 가지고 삼, 저 국기주총 때 의안으로 제가 이게 만약에 회사에서 전혀 뭐 인식이 없다라고 하면요, 저는 어, 산정을 할 겁니다. 이때는 저는 이제 위임장을 우리 주주님들께 받아 가지고 어, 저는 정기주총의 의안으로 올릴 것입니다. 상정을 해야 되겠죠. 우리가 질 때 지더라도 우리 주주님들 어, 뜻있는 분들이 모여가지고 우리 주주들이 화가 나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일전에 약식으로 의중을 전달을 할 때 참여해 주신 분이 백오십육 명이었습니다. 제 구독자 수가 한 이천 명 정도 되시고요. 제가 알기로는 제 구독을 하시는 분들이 이 EDGC 주주님들이 한 천 명 정도로 되시는 걸로 아시는데 참여 동참 인수가요 좀 작았습니다. 백오십육 명. 좀 많이 좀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왕이면 정말 우리가 정말 화가 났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지분 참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제가 문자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동참해 주신 분들도요, 다시 보내주셔야 됩니다. 다시 보내주시는데 어떻게 보내주시냐면요, 삭제를 원하시는 분은요, 문자에다가 삭제라고 써주시고요, 수정을 원하시는 분은요, 수정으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수정은 어떻게 수정을 하는 것이냐? 예외 규정을 하나 만드는 겁니다. 임직원이 중대한 과실로 회사에 손해가 발생했을 땐 예외로 한다. 이런 음, 예외 규정을 하나 만들어서 넣어야 된다. 이게 이제 수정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 이렇게 나는 수정을 동의를 한다라고 하시는 분은요, 수정이라고 해서 어, 문자로 주시고요. 이때는요, 이메일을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이메일로 제가 음, 위임장을 메일로 보내드려 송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출력을 하셔가지고요, 위임을 동의를 하시고요. 주소가 많이 바뀌었을 겁니다. 주소가 변동되신 분들은요, 변동된 주소로 저한테 보내주시고요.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문자 전체적으로 취합을 해가지고요, 삭제 수정을 제가 분류를 할 겁니다. 그리고 둘 중에 어, 더 많은 쪽으로 해서 제가 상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요, 전체 지분율이 삼 퍼센트가 되지 않, 이 동참해 주신 분이 삼 퍼센트가 되지 않는, 않는다라고 하면요, 상정 못합니다. 물론 우리 방만 하더라도 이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삼 퍼센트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큰, 그건 없습니다. <laughs> 어, 그렇지만 우리가 화났다! 보여줘야죠.
그리고 저는요, EDGC 처음 투자할 때 하, 제가 사이토젠이랑 고민을 좀 했었습니다. 사실 제가 이 책을 뭐 팔기 추천 가니까요, 이민섭 대표님 유전 그 저 호모 헌드레드인가요? 어, 책을 뭐 줘가지고 또 읽었었는데, 그 전에 제가 작년에 제가 이리 저 유전체에 관심을, 그 액체 생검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책을 처음으로 구매를 해가지고 사서 읽은 책이 이 책이었습니다. 이게 제가 읽을 때는 몰랐는데요, 이민섭 대표님 거 책 받아가지고 읽다 보니까요, 이 전에 읽었던 거하고 내용이 비슷해가지고 보니까요, 이게 이 책이 김형철 원장님 책이더라고요. <laughs> 참, 이게 참 인연은 인연인가 봐요. <laughs> 그래서 저는 뭐 책을 두 번을 읽고 이디지씨를 선택을 했는데, 어, 사이토젠은 매출이 없어서 제가 선택을 안 했습니다. 이디지씨는 매출이 있어가지고, 아, 내가 투자를 하는데 안정적이겠구나. 내가 이거, 아, 이거는 상폐 위험이 전혀 없겠구나. 관리 종목으로 지정될 사유가 전혀 없겠구나. 그 생각으로 이디지씨를 제가 <laughs> 선택을 했는데, 아, 이거 참 괴롭네요. 사이토젠은 막, 지금 거의 뭐, 그때 제가 보던 가격보다는 거의 열 배가 올라가 있죠. 아, EDGC. 아, 저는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차환 발행되는 거 보고, 음, 상한까지 하는 거 보고요. 어, 제가 주주 간담회를 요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심복TV 주주 간담회 할 때, 어, 방송 참여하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댓글에다가 방송 기대하겠, 뭐, 방송 참여, 뭐, 의사를 조금 쭉 달아주십시오. 뭐, 참, 어, 이렇게 좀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를 조금 보여줘야지, 뭐, 회사에서 신경을 쓰고, 뭐, 참, 이, 뭐, 하든 말든 할 거 아니에요. 조금 그냥 방송만 보지 마시고 좀 참여 좀 해주세요, 좀. EDGC, 어찌되었던 포에버입니다.